선수가 과연 어떤 능력을 갖춰가지고 왔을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능력
김택용 선수가 갚아줄 수 있는 거예요. 에이스기 때문에.
에이스거든요. 해온 걸어온 길이 다릅니다. 이 선수는요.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테란 진영 박대호 선수가 보이고 있죠. 삼성전자 칸의 테란 박대호 선수 11시에서 경기 펼치고 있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김택용 선수는 1시입니다. 보기 좋게 색깔을 바꿨습니다. 빨간색 김택용 선수예요. 네.
박대호 선수.
네.
그때 당시에는 박대호 선수가 선수 시절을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박대호 선수가 오늘도 물어보니까 뭐 괜찮다, 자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봐서는 진짜 아직 김택용 선수의 그런 맛을 못 느꼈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아무것도 모를 때 승리를 확실하게 따주는 게 좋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겁이 없는 선수예요. 빨리 치르고 싶다 해보면은 뭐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되지 않나.
자, 시간이 결국 이제 김택용 선수 쪽으로 시간이 흐르면 당연히 좋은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박대호 선수가 이후에 경기 운영, 어떤 운영을 준비를 분명히 해가지고 오기는 했을 텐데
네.
야, 예, 분명히
흔들 수 있으면 지금 흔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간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마린이 나왔을 때 입구 위에서 정찰을 못하게끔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봤어요. 자, 치즈러시.
예.
예, 정찰을,
밀고 내려가요. 밀고 내려가요, 지금요.
치즈러시. 당연히 콤보를 가야 됩니다.
예.
이 빌드는 그냥 놔두면 안 되는 빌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자, probe로 끌어주는, probe로 끌어주는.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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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예.
야, 지금 SCV 오게 되면 난리 납니다.
예.
네.
자, 갑니다. 일꾼 이끌고 지금 가고 있어요.
그렇죠.
마린은 계속 지켜서 나오고 있고 팩토리 완성됐는데요.
그렇죠.
예.
Factory vulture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예, 게이트웨이에서 나와봤자 zealot밖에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probe는, 예, marine 끌어야죠.
벙커, 벙커, 벙커. 예.
marine 끌어줘야죠.
Mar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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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ne.
예, marine 지금 잘 끌어줬고요.
예.
아, probe 잡힙니다.
자, probe 여기서
예.
자, 벙커는 야, 끝까지 완성되지 못하게끔 해줘야 되는 거예요.
끊어줬고,
예,
그렇죠, 그렇죠.
vulture가
컨트롤.
SCV가 많이 왔기 때문에, 예, 위에서,
컨트롤이 중요해, 컨트롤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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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marine 자꾸 끊기면은 치즈러시고 뭐고 다 실패입니다.
이거 들어가겠는데요.
예, 빙글 들어갔죠?
완성, 완성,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자, vulture 콤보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는.
아, vulture, vulture, marine, marine.
예.
자, nexus, nexus 타요. nexus 닫고 있어요.
예, nexus가 두들겨 맞더라도 일단은 본진 안쪽에서 two gateway 하나 올라가서 dragoon 나오기 시작하면은 저 벙커 깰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걸 무리하게 막으려다가 probe가 다 죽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nexus를 지키는 가운데 저 벙커를 밀어내기만 하면은 됩니다.
그렇죠. marine 두 기째 지금 안쪽 들어가고 있고.
네.
자, 여기서 factory 개발해주면서 병력 생산하고 있는 박대호 선수예요.
네.
예, dragoon 빼서 이런 식으로 후속 병력 막아주는 김택용 선수의 판단은 정말 좋네요.
예.
네.
예, SCV라도 좀 붙여놔야죠, nexus는.
그렇죠.
그렇죠. vulture 바로 지금 오면서 뭔가 연타를 날렸어야 되는데 지금은 nexus는 지킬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예.
네, 만약에 mine까지 여기 매설을 할 수 있다라면 nexus 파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같습니다. 네.
예.
자, mine까지.
예, mine 매설하면은 zealot 던져서 그냥 dragoon으로 막으면 되는데, 자, mine, mine.
자, 발진 개발. add-on이 좀 돌아오고 있었거든요.
자, dragoon 오면서 지금 게이트웨이에서 유닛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거든요.
깨지나요?
자,
깰 수 있게.
깨지나요?
예, 확실히.
아, 위쪽에 지금 타이밍이 약간 애매한데요. 타이밍이 애매한데. 자, 지킵니다, 지킵니다.
자, 고치고요.
자, vulture 들어가야 돼요.
vulture는 안으로 달려도 되는데, 예.
vulture는 들어가야 되고요.
vulture, vulture, vulture.
아, 마인 매설이.
아, 마인 매설이. 아,
아, 이제 됐어요.
약간.
이제 됐어요.
이제.
이제 됐어요.
Probe!
야, pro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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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e.
Probe 피해가!
Probe.
어우.
자, 넥서스.
야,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여기
예, 넥서스
넥서스.
진짜 얼마 남았어요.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진짜 얼마 남았습니다.
야, 막았어요, 막았어요.
잠깐. 와, 김택용.
예. 네.
야, 진짜 간발의 차이.
와.
진짜 가까스로 막았습니다.
예.
넥서스를 파괴하는 선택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 정도로 넥서스 에너지 거의 안 남았습니다.
예. 아.
아쉽네요.
예, 조금 더 극단적으로 물어뜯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분명히 그랬다가 이제 손해를 보면은 완전히 복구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예.
네.
선택하기.
이런 식으로까지 갈 수가 있었는데, 와, 정말 경기는 드라마틱합니다. 그
네.
예.
진짜 조금의 에너지를 남겨놓고 넥서스를 살려버렸습니다.
스트리팩. 팩토리 3개 올리고.
와. 네. 보셨겠습니다만은 확실히 박대호 선수가 자신이 생각대로 경기가 흘러가면 되게 잘해요.
네.
그런데 그때 중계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생각 외의 상황이 나왔을 때 대처 능력은 당연히 베테랑보다 약간 딱딱하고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네.
예.
예, 그런 점들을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고 마인과 그다음에 탱크 이런 걸로 좀 SCV를 조금 더 대동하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예.
자, 지금 타이밍에 어쨌든 밀어붙이는 판단은 나쁘지 않아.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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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Zealot!
Mine, 안 터졌어.
Zealot 1.4!
Zealot 1.4, 1.4, 1.4.
Dragoon 달려갑니다. Dragoon 달려가요.
Dragoon! Vulture 오고요, Vulture 오고요.
자, 마인 매설이 돼야 됩니다. 마인 매설 돼야 탱크가 힘을 받아요.
예, 시간 최대한 지금 끌면서 싸워야 되는 게 김택용 선수고, Dragoon 하나 더 보강됐고 probe까지.
예. 그렇죠. 와, 지금 1.4 해주면서 마인 제거를 하고 있고요.
야, 이 선수 배짱이 정말 대단해요,
네.
와, 그냥 밀어붙이네요.
박대호 선수. 예.
야, 그래도 진짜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이런 변수 하나를 만들기 위한 예, 그런 노력들은 굉장히 좋네요.
와, 예.
예.
이건 예, 마인 심어놓고 또 때리고 마인 컨트롤 좋아요.
야, 박대호 선수.
컨트롤 좋아요.
진짜 좋아. 야, 박대호 선수 컨트롤 좋아요.
박대호! 가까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야, 승부사 기질도 있고
예, 그렇죠.
예.
컨트롤도 뛰어납니다, 박대호 선수.
아, 그렇죠.
탱크 3기가 살아있으면 무조건 싸울 수 있습니다.
지난 경기 이후에. 네, 올라가는데, mine,
우와, 진짜
야,
mine, mine, 그냥
박대호.
박대호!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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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자, Dragoon 3기 위에서 나오네요.
예.
예, 이거 빼야 돼요. 뺍니다. 빼야 됩니다.
와, 김택용 선수가 정말 놀랬을 것 같습니다.
와.
예.
그렇죠.
야, 이런 기세를 보여주나요, 신인이.
마인. 저 Dragoon 잡히겠는데요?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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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하나 제거, 제거.
자,
와,
올라, 이거 몇 개 다
박대호!
야, 대박.
던졌어요.
야, 탱크 둘!
대박, 대박, 대박.
예, SCV 조금만 더 왔으면 리페어하면서 무조건 밀었어요.
아니,
SCV 하나만 온 게 좀 아쉬웠었는데.
예.
이거 여기 잡히면, 예.
자, 병력은 계속 나와요. 탱크 HP가 없기 때문에 탱크 죽으면은 더 러쉬는 힘든데.
Vulture.
자, Vulture가 뒤에서 백업. 야,
야, 이거 Vulture가 또 세 개가 왔고요.
야, 여기 잡히면 넥서스는 몇 번만 딱 맞으면 끝나기 때문에.
와. 야, 마인까지, 마인까지. 이거 지금 본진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이러면은 난리 나는데요?
야, 이거 대박인데요, 진짜.
야, 이거 mine, mine 들어갑니까?
난리 나는데요?
들어갑니까?
옵저버가 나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갔어. 자, 여기 들어갑니다.
야, 이거 들어간 거 되게 까다롭게 된 거예요, 지금.
예.
예, vulture는 미네랄로 붙어야죠.
그냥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앞마당이 도로 위험해지는 상황이 온단 말이죠.
그렇죠.
예, vulture를 미네랄, Dragoon,
병력 또 있어요. Vulture가 계속 백업이 가능해요.
예.
예, 이쪽으로 끌어들이고 앞마당에 다시 한번 갈 수 있습니다.
예. 앞마당 그냥 들어 병력이 못 오거든요.
야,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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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마인에서 박대호! 박대호 들어갑니까? 박대호, 박대호!
야, 이거 뚫었어요.
야, 들어가요, 들어가나요?
야, 박대호가 잡는데요.
들어가나요?
와,
들어가나요?
아, 넥서스도 안 깨고 지금 갑니다.
야, 이거는, 예, pylon으로 지금,
김택용이 당황을
아, 못 와요, 못 와요, 못 와요, 박대호!
야, observer가 있는데
야, 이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네요.
김택용을 당황시킵니다.
네, 예.
옵저버가 무력해요. 보면 뭐합니까?
Probe가 게이트에 붙었어요. Probe가 게이트에.
아, 여기 같이 복사, 복사, 복사!
아!
야, 박대호!
야, 박대호! 저 대단한 선수예요.
야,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당찬 선수예요.
야,
야, 진짜 이런 선수.
야, 이런 일 있나요?
예.
야, 박대호 선수.
9월에 프로게이머 달았어요. 9월에.
그렇습니다. 야, 이거,
와, 8월도 아니고 7월도 아니고 9월이에요.
야, 사고 칩니다, 박대호 선수.
야, 이 선수, 예.
야, 김택용.
예, 조금 부족하다라고 드린 말씀 취소입니다.
예.
완전히 갖춰진 선수가 나왔네요.
그렇죠.
야, 진짜.
만들어져서 나왔어요.
완전 풀이 나왔어요.
또 왔습니다. 뭐, 지난 경기에서 이제동 플러스 이영호라는 얘기를 저희가 해드렸거든요.
와, 씨.
생긴 게 그렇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예, 그게
예.
예.
아니에요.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예, 그게 전부가 아니라 실력적으로도 지금은,
야, 이거 정말, 예, 확실히 뭐 태생이 다른 건가요? 정말 하늘에서 내린 선수 같습니다.
예.
운까지 초반에 따라주면서, 야, 박대호 선수가 확실히 좀 사고
아, 그렇죠.
예.
치겠는데요.
자원도 지금 더 먹고 있고, 추가 확장 가져가는데 probe 숫자가 부족해요.
예, 한 가지 지금은 그래도 넥서스가 있다라는 그런 점을 지금 김택용 선수가 믿고 있기 때문에 3 넥서스 완성이 되면은 probe 찍어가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예. 아, 5팩.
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은 이 앞이 또 위험해지거든요.
그렇죠. 앞이 열려요.
애드온 하나 더 붙여가지고 탱크, 예, 애드온 하나 더 붙여가지고 지금은, 뭔가, 탱크만 지속적으로 찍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여기 옵니다. 예.
예.
자, 뭐가 왔나요, 지금은?
자, 여기서 뭔가요?
예. 자, 본진 안쪽에 탱크를 좀 잠깐 볼까요?
아.
지금, 예.
네, 이게 지금 리버가 뭐 나올 상황이 아니었던 것
예. 이거 뭐, 리버가, 예, 그렇죠.
네.
그냥 셔틀만 왔나요?
같은데, 예. 예.
자, 셔틀만 왔어요. 셔틀만 왔어요.
아, 그냥 셔틀만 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자, 이거는,
이야, 시간벌이,
시간 버는 거예요. 시간 버는
야, 시간
시간벌이.
거예요.
보는 거.
와.
네. 아, 이거 또 베테랑 나름대로의 또 베테랑, 플레이를
예.
야, 진짜.
보여주네요.
그렇죠. 안 내리거든요.
예. 네.
예. 야, 여기서 박대호 선수가 그냥 무시해버리면 되거든요.
이거 예.
예.
여기서 탱크 8개 모이면 끝나거든요, 지금.
그렇죠.
네.
예.
모임 아,
예. 퉁퉁으로도 이길 수 있는 병력이에요. 지금 이 정도
네.
구당 하나씩만 맞춰도 돼요.
상태면요. 예.
이 정도면.
게다가 이후는 다 vulture로 찍어줄 수 있기 때문에.
네.
7기, 탱크 7기, SCV 끌고 나왔고 끝내겠다라는
예.
자, 갑니다.
마인드거든요.
갑니다.
와, 컨트롤도 좋아요.
확실하게. 야, 15사인데요.
박대호 선수 컨트롤 진짜
자, 여기 하나씩
네.
좋습니다.
하나씩 시즈 모드 해주면서
이동합니다. 잡아야죠. 하나.
하나 잡고 테크라인 무너뜨려야 돼요. 자, 여기서 또 터렛이 완성이 돼서.
야.
예. 계속 여기다가 랠리만 바꿔도 되거든요. 터렛까지, 터렛까지, 터렛까지.
이제 셔틀 견제 못합니다. HP가 거의 없어요.
예. 그러면은 zealot 발업을 기다려야 됩니다.
바닥이에요.
zealot 발업 기다려야 돼요.
어떻게든 뚫어내야 될 김택용 선수입니다. 이렇게 무너져서 안 돼.
예.
도재욱이 무너진 상황에서.
야, 여기 잡히면 안 되거든요. 다리 건너편 잡히면 끝나는 겁니다.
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뚫어야 돼요, 뚫어야 돼요.
마인 매설되기 전에 zealot 지금 달려봤는데, 자, 이쪽에 zealot 없으면은, 예.
아, 1.4. 자, zealot 득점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자, 마인에 zealot 죽으면은 끝나는 거예요.
자, vulture 박대호 더 와야 돼.
자, zealot 죽으면 끝나는 거니까. 자, 잘 끌고 들어갔어요.
그렇죠.
아,
야, 김택용!
아, 김택용!
야, 추가 vulture가 좀 늦네요, 박대호 선수.
야!
그 와중에 김택용 선수가
이걸 또
와!
뚫어냈습니다.
뚫어내네요, 김택용 선수.
예.
야, 간발의 차였어요.
대단합니다.
네.
잡고 있고.
선수가 좀 탄력을 확실히 받는 것이 아니라 박대호 선수가 되게 빡빡한 경기 운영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야, 안마나 넥서스는 결국 김택용 선수가 지키면서 이 힘을 두시 멀티로 이어가는, 야, 그런 그림으로 가네요.
와. 예. 불타는 넥서스, 기적의 넥서스가,
예.
예.
아, 좀 살아남으면서 지금 3시까지 가지고 가져간 김택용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넥서스가 진짜 튼튼하게 살아남으면서 어떤 상황에서 불이 나도 안 무너졌거든요.
와. 예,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 다시 사람이 살기 시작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가세가 피기 시작한 겁니다.
네.
예, 계속 밀어붙여야죠. 결국 이제 박대호 선수가 병력 숫자 줄이고 상대방 멀티에다가 영향을 주지 않으면 곤란하다라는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네, zealot.
네.
자, 태워서.
야, 뒤 셔틀.
셔틀 있고.
아, 김택용 선수도 여기서 손해를 한번
뒤에 zealot 셔틀. 뭐, 예, 셔틀.
Zealot 뭐합니까? Zealot 뭐합니까?
두 번 단위인가요?
예,
아, 왜, 예, 계속 예, 셔틀 내려서 탱크 잡아내.
이게 지금
탱크 숫자만 줄여주면 되거든요.
예, 아, zealot 3기가 조금 더 보강, 지금도 zealot 보강, 셔틀 태워가지고 다시 자리 잡으려고 하거든요.
예.
셔틀 태워가지고 터렛 박히기 전에, 그렇죠. 한 번 더 탱크 위쪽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zealot이 와다다다 나와야 됩니다.
네.
지금 zealot이 나와야 돼요.
탱크 숫자만 줄여주면 돼요.
예.
지금,
오, 야.
야, 여기 리페어하고 만약에 지금 dragoon이 만약에 보강이 되면은 탱크에 맞거든요.
와.
자, zealot 나왔네요.
자, 여기서 내려옵니다.
예, zealot
Zealot 나왔어요.
자, 탱크에 붙어야죠.
나왔네요.
zealot 탱크에 붙고 마인이 없기 때문에.
아, 그렇죠. 무너뜨려야 돼.
HP가 달아있어요.
예.
주변에 있는.
야, 김택용!
야, 김택용.
야.
야, 역시, 와, 그렇게 당하고도
야, 진짜 피말리네요. 예, 피말리네요. 예, 두 번째 확장기지가 돌아가기 시작을 한 것이 이제 게이트웨이가 다수 있기 때문에 테란은 비율이 깨졌죠. 그렇게, 예,
Templar 아카이브까지 올라가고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테란이 이길 카드가 없어진 거예요.
아, 야.
그렇죠. 그리고 이제 테크까지 올라오고 이후엔 김택용 선수가 arbiter까지 뽑을 수 있는 상황까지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아, 김택용 선수 센터만 잡고 있어도 됩니다.
예. 네. 네.
이제는요.
결국 아비터는 테란의 업그레이드가 무서워서 선택한 그런 체제인데 만약에 물량면에서 앞설 수 있다면 zealot dragoon 이걸로도 경기 끝낼 수 있거든요, 사실. 네, 홀드 뒤에서 야!
어우.
마인 다 제거하고 들어가겠다는 생각이죠.
네.
와, 김택용!
야, 뒤에서 홀드 기가 막히게 하면서 zealot 안 죽었고요.
와, 그냥
야.
야, 네, 이겼어요.
쏟아붓네요.
김택용이 이겼습니다.
와, 김택용. 자, 이 센터 싸움
야, 그리고 예, GG.
예, GG!
해제. 와,
와.
하하!
<laughs>
김택용 대단합니다.
야, 김 선수입니다.
야.
와.
전혀 안 질 것 같은데 좀 위험.